누가복음 오 장에 중풍병자의 친구들이 중풍병자와 침구를 함께 들고 예수님 앞에 나옵니다. 예수님은 중풍병자와 그 친구들을 보시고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하고 영혼구원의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를 지켜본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하나님 외에 누가 능히 죄를 사하겠느냐, 참람하도다 하고 예수님을 비난합니다. 영혼을 몰랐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는 영혼 구원의 말과 일어나 걸어가라 하는 육체 구원의 말 중에 어느 것이 쉽겠느냐 하시고 일어나 걸어가라고 말씀하시자 중풍병자가 침상을 들고 건강한 사람처럼 걸어갔습니다. 당시 유대 지도자들은 영혼이 깜깜하여 영혼의 암흑시대에 살고 있었습니다. 만약 영혼이 살아있었다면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거나 부정하거나 십자가 처형을 받도록 하지 않았을 것입니다.